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승 씨의 눈물이라는 시를 같이 한번 알아봅시다. 이거 왜 안 넘어가니? 자, 갈래는 자유시 서정시입니다. 뭐 이거는 아, 이제 설명 안 할게요. 자유시 서정시. 그 다음에 종교적, 명상적, 상징적이라고 나와 있는데, 종교적인 이유는 아무래도 뭐 기독교거나 불교의 색채가 나타나는 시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성격을 낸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 계속해서 누군가를 찾아요. 막 뭐 절대자, 신 이런 걸 찾는데 아무래도 신이나 절대자가 나오면은 종교 얘기가 나오겠죠. 어. 그 다음에는 명상적이에요. 그냥 가만히 생각해서 상, 어, 생각을 해봤다는 소리고요. 상징적, 무언가를 다 상징하는 시어들을 나타냅니다. 솔직히 시에서 상징성 없는 게 있겠습니까? 그래서 슬픔의 종교적 승화를 통한 순결한 삶의 추구. 고등학교 이 학년 정도 되시면은 이제 제막메가를 통해서 이 말의 뜻을 한번 먼저 봤을 겁니다. 종교를 통해서 슬픔을 극복을 한다라는 소리고요. 네, 특징, 비유와 대립적 이미지를 통해 주제를 형상화했다라고 하는데, 비유와 대, 아, 뭐야 이거, 그 뻔한 얘기죠? 기원하는 어조, 이건 좀 알아야 돼요. 기원, 이거 소망 비는 거. 음. 뭐 기원하는 어조와 경어체, 존댓말이라는 소리입니다. 존댓말을 써서 경건한 분위기를 형성했다. 이거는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개념적인 거라서. <clears throat> 직접 한번 봅시다. 더러는 옥토에 떨어지는 작은 생명이고자 하면서 떨어지고 있대요. 뭐 떨어지고 있으면 뭐예요? 하강적 이미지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 하강적 이미지가 뭡니까? 무언가가 이제 막 떨어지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예, 그거 뭐 보통 하강적 이미지는 부정입니다. 부정적으로 많이 쓰여요. 그래서 떨어지는 작은 생명이라고 합니다. 아, 이거 아, 좀 여기다 놔야겠다. 음. 떨어지는 작은 생명이구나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옥토는 참고로 질 좋은 땅이에요. 질 좋은 땅인데 거기에 작은 생명이 떨어진대요. 생각을 해보자. 이게 뭘 뜻할까요? 분명히 뜻하는 게 있을 겁니다. 상징적이니까요. 그래서 원관념은 뭐냐면요, 눈물입니다. 그러니까 눈물을 작은 생명에다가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뭐 상징이보다는 비유죠, 이거는. 그래서 작은 생명은 보조관념이 되겠죠. 음. 원관념을 눈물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작은 생명이구나. 일단은 계속 읽어볼게요. 흠도 티도 금가지 않은 나의 전체는 오직 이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흠도 티조, 티도 가지 않았대요. 흠도 없고 티도 없다. 즉 뭐야? 순수, 순결함. 때타지 않았다라는 소리겠죠. 음. 그래서 뭐 온전함. 근데 이게 뭐래? 흠도 티도 나의 전체, 나의 모든 것은 뭐다? 오직 이뿐. 그러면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일체의 불순함이 없는 눈물입니다. 그래서 어, 이게 곧 뭐야? 이뿐 이거 할까? 음. 그래서 이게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 원관념 눈물에다가 추가로 좀 뭐 좀 더 씁시다. 그래서 눈물의 일반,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눈물은 슬플 때 나는 거라고 보통 생각을 하고 계시잖아요. 여기서는 굳이 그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어, 눈물에 관해서 좀 몇 개 씁시다. 눈물이란 뭐다? 어디까지 보이니 근데? 눈물의 일반, 일반적 인식을 넘어선 긍정적 인식. 두 번째는 실체가 있는 대상인 눈물을 생명이라는 추상적인 관념으로 표상했대요. 이것도 오히려 거꾸로 갔죠. 보통은 추상적인 거를 어, 관념적인 거, 아, 추상적인 거를 눈에 보이는 걸로 형상화하는데 얘는 거꾸로. 어, 오히려 그러니까 생명이라는 거는 굳이 눈으로 확인이 안 되는 거잖아요. 생명이라는 거 뭐, 뭔데? 그게 생명. 야, 생명 가져와 이러면은 그 뭐야 이거지. 실체가 있는이에요. 어. 있는 대상인 눈물을 눈물을 오히려 생명이라는 추상적인 관념으로 관념으로 표현함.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뭐니? 어, 의자 이렇게 하시고, 그래서 일단은 일 년은 그냥 순결한 생명에 대한 소감, 이 년은 순수한 존재로서의 눈물을 나타냈습니다. 넘겨볼게요. 아우, 지우는데도 하루 종일이야. 자, 삼 년 봅시다. 더욱 값진 것으로 드리라 하올제 나의 가장 나중 지닌 것도 오직 이것뿐. 그러니까 더욱 값진 것을 드리겠대요. 드릴 때. 근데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뭐 이렇게 높임 표현을 써요? 경어체 사용했죠 지금? 누구에게? 절대자를 향해. 신이죠.
경건한 자세. 그래서 지금 경어체 쓰고 있죠. 경어체. 경어체 사용하고 있고요. 응. 경어체. 존댓말 뒤지게 쓰고 있죠. <clears throat> 그래서 나의 가장 나중 지닌 것도 오직 이뿐이로. 나중, 야 누가 이따구로 쓰냐? 나중 지닌 것도 이렇게 하죠. 뭡니까? 시적 허용이죠. 근데 뭘 지니고 있대요? 나중에 지닐 것도 오직 이것뿐이라고 합니다. 이거 뭐겠어요, 이거? 얘도 역시 눈물을 얘기하겠죠. 가장 순수하고 값진 눈물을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삼 년도 역시 가장 값진 존재로서의 눈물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봅시다. 사연으로 넘어갔어요. 음. 자, 아름다운 나무의 꽃이 시듦을 보시고 열매를 맺게 하신 당신은, 엥? 꽃이 시들었는데 열매를 맺게 했다고요? 이게 뭔 미친 소리죠? 어쨌든 간에 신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신에게, 아니 아름다운 나무의 꽃이 시들었어? 왜? 근데 이게 역설이 아니라요. 꽃이 시들고 나야 열매가 매달리는 겁니다. 꽃이 떨어져야죠. 꽃이 있는데 열매 그 자리에서 어떻게 납니까? 꽃이 자리 잡고 있는데. 그래서 그냥 자연의 섭리예요. 그래서 씁시다, 일단은. 자연의 섭리를 통해. 근데 이게 누가 했다? 신이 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음. 섭리를 통해 절대자의 섭리를 깨달음. 헛, 응. 그러면서 여기 당신은 이게 바로 절대자를 뜻하는 겁니다. 어떤 신이 있나 봐요. 그래서 아름다운 나무에 무엇? 꽃. 꽃은요, 세모고요. 열매는 동그라미를 치세요. 왜냐면요, 둘이 대조되는 겁니다. 그래서 음, 어, 여기다 쓸까요? 세모는 뭐고요? 동그라미는 뭔지. 세모가 뭔지 쓰세요. 삶의 기쁨, 그 다음에 일시적인 것. 여기까지 보이죠? 어, 다행이네. 일시적인 것. 그 다음에 겉으로 드러나는 거. 현상적. 외면적 가치. 근데 이제 동그라미는 그 요거 반대겠죠. 대조니까요. 아이고. 이거 두 개가요. 대조니까요. 어, 완전 반대입니다. 뭐라 쓰냐. 삶의 결실. 그 다음에 영원한 것. 뭐 현상적이 아니라 오히려 얘는 궁극적 또는 내면적 가치입니다. 야, 이거 좀 더 여기다 찍자. 불편하다. 야! 잘못 썼어. 삶의 결실, 영원한 것, 궁극적, 내면적 가치이다. 이렇게 다행. 그러면서 뭐래? 나의 웃음을 만두신하에 나의 눈물을 지어주셨대요. 그러니까 이제 나도 웃음 이후에, 그러니까 나무가 꽃이 시들고 열매를 맺게 하시듯이 나의 웃음은 일시적인 거지만 눈물은 영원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오히려 얘는 궁극적인, 어, 어떻게 보면은 더 긍정적인 것으로 눈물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절대적 인총으로서의 눈물. 그래서 내가 우는 거는, 우는 거는 꼭 나쁜 것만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시죠. 그래서 슬픔은 뭐다? 슬픔이고 나쁘다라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이거는 신이 의도한 거니까요. 음, 그래서 지금은 힘들더라도 뭐 나중에 또 뭐 그렇게 더 뭐 기쁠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시 같아요. 그래서 슬프다고, 어, 슬픈 게 아니란 소리죠. 이분 역설적인 표현인가? 슬프다고 해서 어, 슬퍼하지 마라. 이거는 다 신이 의도한 거다 라고 이제 어떻게 보면 위로 아닌 위로를 해주는 시입니다. 음. 자, 뭐 나머지는 이제 와서 질문을 하시면 되겠죠. 이거 문제 풀어 오시고요. 음. 와서 봅시다.